자, 이번 영상에서는 ITQ 기출문제 액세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신 바와 같이 테이블 두 개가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시험지에 보시면 3번 문제는 query를 작성하는 건데 2번 query를 작성하지 않아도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테이블은 닫아놓고, 자, 두 개의 테이블을 가지고 할 때 모든 액세스 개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나오게 하려면 윗부분에 보시면 여기에 삼각형이 있습니다. 자, 얘를 선택을 하고 모든 액세스 개체라고 되어 있는 걸 선택하게 되면 내가 작성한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쭉 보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만들기를 가야 되겠죠. 그래서 만들기를 가서 query라고 되어 있는 걸 선택을 하게 되는데 마법사를 사용하지 않고 query 디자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을 하게 되면 테이블 표시를 하는 두 개가 나오는데요. 자, 테이블 두 개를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할 것이기 때문에 더블 클릭을 해서 적용을 시켜도 되고, 아니면 첫 번째 거 클릭, Shift 누르고 그 다음 거 클릭한 다음에 추가라는 버튼을 이용해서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자, 추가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두 개가 끌려와지죠. 자, 그리고 나는 query를 이용해서 하겠다 그러면 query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모두를 선택해서 원하는 걸 선택하면 되겠죠. 지금 우리는 현재 query는 만들어지지 않고 테이블만 만들었기 때문에 테이블에서 작업을 합니다. 자, 그리고 닫기를 누르면 아래쪽에 이렇게 두 개의 테이블이 펼쳐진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왼쪽에 나와 있는 관리 번호, 얘가 기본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타워 정보라고 되어 있는 것에서 관리 번호가 연결됐다는 표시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선 자체에서 더블 클릭을 누르시게 되면 화면에 조인 속성이라는 게 나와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시험지에 확인을 해보시면 3번 문제 주차관리와 주차타워 정보라는 것을 이용해서 만들어준대요. 자, 그랬으니까 지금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니까 조건 두 번째가 돼 있습니다. 테이블 조인을 하래요. 관리번호를 기준으로 그랬으니까 관리번호 지금 여기 위쪽에 보시면 관리번호와 관리번호가 연결된 걸 알 수가 있는데, 그렇게 연결된 것을 조인 속성이라는 부분에 들어가 보면 관리번호와 관리번호로 연결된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시험지 조건 2번에 보면, 자, 관계 설정을 하라라고 돼 있는데 가로 안에 조건이 두 테이블에 조인된 필드가 일치하는 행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거는 여기에 그대로 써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이 부분 얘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자, 확인을 누르게 되면 적용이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돼 있는데 뭐하러 들어가느냐라고 하겠지만 들어가서 확인하는 습관을 좀 들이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물론 시험에 관련된 것만 공부를 하면 되겠지만 어차피 공부를 할 거 나중에 실무에서도 이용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한 번씩 들어가 보는 게 좋겠죠. 자, 확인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출력 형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시고 시험지에, 자, 그거 순서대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자, 아래쪽으로 옮기는 방법은 관리 번호를 끌고 내려가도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라고 돼 있냐면 차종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차종이라고 돼 있는 거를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죠. 자, 세 번째는 타워 번호라고 돼 있는데 얘를 클릭하고 여기서 타워 번호를 선택해도 되지만 여기는 선택하기가 조금 번거롭죠. 자, 그래서 역시 여기서 타워 번호라고 돼 있는 걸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편한 방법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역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연평균 가동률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선택을 했어요. 자, 일단 이렇게 하고 다음 문제를 풀어도 되지만 이 상태에서 중간 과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Query 1이라고 되어 있는 거에서 마우스 우클릭, 그 다음에 시트 보기를 누르게 되면 화면상에 묶여서 10개가 나옵니다. 만약에 관리번호가 여러분이 입력한 게 잘못된 게 있다 그러면 테이블에서 바꾸고 들어오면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Access ITQ에서의 관건은 첫 번째 나오는 테이블의 데이터를 정확하게 입력하는 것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제대로 입력하지 않으면 여기에 나오는 query에서 내가 원하는 아니면 문제에서 원하는 그 개수만큼 표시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맞았기 때문에 10개가 표시가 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조건 3번에 보면 회원 등급이 VIP이고 그랬어요. 자, 그렇다면 다시 디자인으로 가야 되겠죠. 자, Query 1에서 마우스 우클릭, 그 다음에 디자인 보기를 선택하게 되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에서 회원 등급이래요. 그런데 우리가 가져다 놓은 것에는 회원 등급이 없어요. 자, 지금 속성 시트라고 되어 있는 거를 좀 없애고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회원 등급이 없기 때문에 회원 등급을 가져다 놓습니다. 이렇게 가져다 놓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회원 등급이 VIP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다 따옴표 안에 VIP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이 그냥 VIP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자기가 알아서 문자인 경우에 따옴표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하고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시트를 보기를 보면 자, VIP인 경우만 화면에 표시가 됐죠. 자, 그런데 여러분 시험지에 보면 여기 나오는 회원 등급이라는 표시가 안 나와 있잖아요. 자, 그래서 그러한 처리는 어떻게 하느냐? 다시 디자인 보기에 가셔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의 체크박스를 풀어줍니다. 풀어주면 이 조건에 관련된 거는 여기에 적용이 되고 화면에는 보여지지 않게 되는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 VIP 이고라고 그랬어요. VIP 이고라고 했기 때문에 AND 조건이기 때문에 같은 줄에 쓰게 됩니다. 다른 줄에 쓰는 경우라면 OR가 되겠죠. 그래서 다른 줄에 쓰지 않고 지금은 이고 그랬으니까 같은 줄에 자, 연평균 가동률이래요. 자, 연평균 가동률이면 여기다 쓰면 되겠죠. 자, 그런데 50% 이상 그랬으니까 크거나 같다 일단 선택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액세스에서는 퍼센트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0.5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데이터를 추출하고 그랬으니까 정말 걔네들만 나왔는지 확인을 해볼까요? 자, 마우스 클릭 시트 보기를 합니다. 자, 그랬더니 시험지에 나와 있는 3개 정확하게 나와 있죠? 자, 다시 디자인 보기에 가서 자, 이번에는 타워 번호를 기준으로 그랬어요.
자, 타워 번호가 우리가 가지고 온 것에 나와 있죠. 자, 그것을 기준으로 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정렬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이 부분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조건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그 아래쪽에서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타워 번호를 기준으로 라고 했기 때문에 시험지의 출력 형태를 한번 보세요. 출력 형태의 타워 번호가 1003, 1005, 1010 오름차순이네요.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고 오름차순 이걸 선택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시 시트 보기에 가봤더니 자, 어떻게 나와 있나요? 시험지에 나와 있는 그 형태대로 결과가 나와 있죠. 자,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2번하고 3번이 다 끝났고 1번 Query 이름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 요거는 저장 버튼을 그대로 누르고 가도 되지만 X 끝낼 때, 자, X를 눌렀어요. 끝낼 때 이것을 저장할까요? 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얘를 누르게 되면 저장할 이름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query의 이름 1번에 나와 있죠. 주차관리 현황 칸 띄고 분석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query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query가 끝났고요. 이번에는 어떻게 하시느냐, 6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6번에 해당하는 거는 보고서예요. 만들기에 가서 보고서를 할 텐데 보고서. 자, 그런데 어떤 걸 가지고 하라고 표시가 돼 있냐면 2번 테이블을 가지고 하래요. 그러면 2번 테이블이 뭐냐면 주차타워 정보예요. 자, 그래서 주차타워 정보라고 돼 있는 얘, 자, 얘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보고서라고 돼 있는 부분에, 자, 지금 만들기에 들어왔습니다. 보고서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레이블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레이블을 선택을 합니다. 자, 레이블을 선택을 하면, 자, 1번 이름을 지정하는 건 이제 좀 나중에 하시면 되고, 2번, 자, 표준 레이블을 선택하라 그랬는데 제조업체가 A1이래요. 자, 그러면 오른쪽에 보면 A1이라는 제조업체 필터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선택하고 A1을 선택하면 되겠죠. 자, 지금 돼 있으니까 확인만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시험지에 제품 번호 28315 그랬으니까 A1에서 나오는 28315라고 되어 있는 걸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옆에 정보가 나와 있죠. 34mm 곱하기 64mm 그리고 3개짜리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터법을 선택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2번이 끝났습니다. 다음 누르시고, 자, 그 다음에 글꼴색과 크기 굴림의 10포인트래요. 그러면 굴림 여기 입력을 하셔도 되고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10포인트 그랬으니까 10포인트, 만약에 똑같이 안 돼 있으면 10을 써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중간이라고 돼 있으니까 글꼴을 중간으로 선택을 해주고, 자, 그 다음에 검정색 글씨래요. 얘를 선택을 해서 검정이라고 돼 있는 걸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검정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울임꼴이나 밑줄에 대한 설명은 없어요. 하라는 말이. 자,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고 다음을 선택을 합니다. 자, 여기서는 가지고 올 레이블을 이제 보고 하는 거예요. 그림도 보고, 그 다음에 4번의 필드 순서도 보고 이거 하시는 겁니다. 자, 일단 관리 번호를 가지고 오는데 출력 형태를 봤더니 관리 번호가 그냥 화면에 표현이 돼 있어요. 그래서 관리 번호를 선택하고 옆으로 넘깁니다. 자, 그 다음에 타워 번호라고 돼 있는데 타워 번호가 디귿자 가로 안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키보드에 있는 디귿자를 해주고 그 다음에 타워 번호를 옮겨줍니다. 그리고 디귿자 가로를 닫아줘요. 자, 그래서 지금처럼 보여지는 것과 같이, 자, 이렇게 이렇게 가로가 돼 있는 건 필드를 가지고 왔다는 표시고, 자, 이거는 직접적으로 입력할 부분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갖고 오는 게 연락처인데 출력 형태를 한번 보세요. 아래쪽에 연락처라는 글씨가 있고 그 다음에 연락처가 있죠. 자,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대로 씁니다. 연락처 한 칸 띄고 콜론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인 연락처를 옆으로 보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에 연평균 가동률이라고 표시가 돼 있는데, 자, 그거 전에 옆에 봤더니 평가라고 돼 있는 게 글자가 나왔어요. 평가 한 칸 띄고 콜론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요. 그 출력 형태 부분에. 자, 그런데 저조라고 돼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몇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아래쪽에 5번에 보시면 레이블 출력 순서는 오름차순으로 한다 그랬으니까 이건 좀 이따 하고요. 6번에 나오는 관리 번호라고 돼 있는 이것과 타워 번호 이거를 이제 어떻게 적용하라라고 돼 있고, 더 아래쪽에 보면 연평균 가동률을 이러이러한 조건을 만족하게 라고 표시가 돼 있죠. 그렇지만 여기서는 이 정도까지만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 대신 뒤에 나와 있는 거를 연평균 가동률을 일단 그냥 넘기세요. 옆으로. 자, 넘겨놓고 이 글자를 가지고 나중에 IIF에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다음을 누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해야 될 거는 정렬입니다. 정렬. 자, 그렇다면 5번에 정렬 순서, 출력 순서죠. 자, 타워 번호를 기준으로 그랬어요. 번호를 넘겨줍니다. 자, 타워 번호를 기준으로 지금 이제 오름차순이니까 선택이 돼 있고요. 다음을 누르시게 되면 자, 여기에 이름을 씁니다. 자, 그렇다면 출력 형태 그 부분에 보면 1번에 나와 있죠. 주차, 타워, 정보 한 칸 띄고 레이블이라고 돼 있는 이름으로 만들으래요. 자, 그렇다면 1, 2, 3, 4, 5번까지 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마침을 누르게 되면 화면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거의 똑같이 나오는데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에 해당하는 이 연락처까지는 진하게 돼야 되는데 지금 안 돼 있죠. 그 다음에 평가라고 돼 있는 옆에 한글로 표시가 돼 있죠. 실제 그 출력 형태에는. 그런데 지금 여기는 백분율로 0.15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를 위해서 고치러 가야 돼요. 자, 그러면 주차 정보 레이블 여기에서 마우스 우클릭, 다음에 디자인 정보로 갑니다. 디자인 보기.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결과를 나타냅니다. 자, 그랬을 때 6번의 필드 표현 방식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관리번호와 타워번호, 지금 첫 번째에 들어가 있는 박스죠. 자, 관리번호와 타워번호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ampersand를 사용하라 그랬으니까 ampersand 됐죠. 자, 그 다음에 굵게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선택하고 굵게라고 되어 있는 거를 홈에 가서 굵게 라고 되어 있는 걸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락처는 출력 형태와 같이 그랬으니까 출력 형태와 같이 ampersand를 사용하래요. 자, 여기도 ampersand 이미 들어가 있죠. 이렇게 표시가 된 걸 확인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연평균 가동률이래요. 자, 연평균 가동률을 가지고 와라 그랬는데 걔는 조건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평가라고 되어 있는 ampersand 뒤에 여기에다가 쓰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너무 좁으니까 자, 얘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것에 해당하는 속성에 들어가서 이 작업을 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마우스 우클릭하고 자, 맨 밑에 여러분한테 지금 보이지 않지만 물론 이제 딴 거를 선택해서 해도 돼요. 자, 위쪽에 나와 있는 얘를 클릭하고 우클릭, 그래도 속성이 나오죠. 그래서 속성을 선택하게 되면 오른쪽에 나오는데, 자, 이 상태에서 평가라고 되어 있는 박스를 선택하게 되면 속성창이 바뀝니다.
자, 이렇게 바뀐 상태에서 컨트롤 원본 보이시나요? 자, 여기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한 다음에 작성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얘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에 옆에다 그냥 써도 되지만 너무 좁으니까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면 더 편하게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ampersand 뒤쪽에 IIF, 자, if는 IIF를 씁니다. 엑셀에서는 if지만, 자, 가로 열고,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냐면 연평균 가동률이 80 이상이면 그랬어요. 자, 그렇다면 연평균 가동률이라고 돼 있는 얘, 자, 디귿자 가로로 돼 있는 얘는 필드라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얘가 80 이상이면 그랬으니까 크거나 같다 0.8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래서 0.8 이상이면 컴마 따옴표 안에 최우수라고 쓰고 따옴표 컴마. 자, 그 다음에 우수 그렇지 않으면 저조 둘 중에 또 하나를 써야 되잖아요. 자, 그럴 때는 얘를 그대로 카피를 합니다. if IIF부터 시작해서 컴마한 것까지 범위를 지정하고 컨트롤 C 마우스로, 자, 그리고 뒤에다 갖다 놓고 컨트롤 V를 합니다. 자, 그럼 IIF가 다시 입력이 되면서 이번에는 얼마 이상이라고 표시가 되냐면 50 이상이면 그랬으니까 0.5를 써야 되겠죠. 자, 그리고 얘는 최우수가 아니라 우수라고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랬으니까 맨 뒤에다 놓고 따옴표 안에 저조 라고 입력을 하면 되겠죠. 자, 이중 따옴표 해주고 지금 위쪽에서 if를 두 번을 했기 때문에 가로를 두 번을 닫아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고 엔터를 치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와 있고요. 자, 가끔 이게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한테 이런 거를 하라고 하고 싶어요. 여기를 범위를 정하고 컨트롤 C 먼저 해놓고 확인 엔터. 왜냐하면 가끔 얘가 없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미 다 썼는데 없어지면 좀 짜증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컨트롤 C를 해놨으면 나중에 여기에다가 그냥 만약에 얘가 없어졌다, 다른 형태로 바뀌었다 그러면 전체 블럭을 이렇게 다시 하신 다음에 컨트롤 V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없어졌을 때, 자, 지금은 안 없어졌으니까 다행인 거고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다시 마우스 우클릭해서 인쇄 미리 보기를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지금처럼 저조라는 글씨가 표시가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되셨죠? 자, 그리고 시험지의 출력 형태 바로 옆에 보면 출력물은 일부만 캡처된 거다 그랬으니까 지금 시험지에는 여기까지 표시가 된 거잖아요. 여기까지가. 그래서 그 부분까지 확인만 잘 해주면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까지 다 했으면 위쪽에 나와 있는 조건 1번부터 조건 6번까지 해당하는 것에서 빠진 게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이제 끝낼 준비를 하시면 되겠죠. 주차타워 정보 레이블. 자, 여기에서 X를 누릅니다. X를 눌러서 Yes를 누르면 처음에 만들면서 우리는 이름을 지정을 했기 때문에 자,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이름으로 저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번과 6번에 해당하는 걸 했는데요. 여러분 시험지를 잘 보시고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